안녕하세요, 산타클루스입니다. 현재 무과금으로 청룡 칠 서버에서 도사를 키우고 있습니다. 그 이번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이렇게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일단 금화 버는 방법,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하는데 시청자분께서 물어보셔가지고 한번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패키지 추천 좀 해주세요. <laughs> 이 부분도 제가 방송을 하는데 한 육만 육천 원 정도? 육만 육천 원 정도 과금을 할 생각인데 패키지를 추천해 달라고 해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. 그리고 동전을 더 많이 버는 방법, 그리고 무과금 기준에서 마일리지를 얻는 방법. 사실 요 미르M 같은 경우에는 마일리지가 백 정도만 있어도 되게 좀 좋은 혜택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르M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그럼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, 금화를 버는 방법. 일단 금화 버는 방법은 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이백 금화가 있고, 그 다음에 상점에서 매일매일 화신, 요거를 삼천 금화짜리를 하나를 샀습니다. 그리고 어제, 어제는 요 이백 원짜리 뽑기를 한 다섯 번, 여섯 번 요 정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뽑기를 했는데 뭐가 나오지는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대충 계산을 해보면 한 오천 금화 정도, 한 이십 일 동안 그 정도 벌었습니다. 이 금화를 어떻게 벌었냐면, 저 같은 경우에 여기 보스타임을 웬만하면 꼭 가려고 해요. 보스타임을 가가지고 보스타임에서 나오는 요거 용옥, 이 용옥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하는 청룡 칠 서버의 경우에는 개당 한 오십 금화, 오십 금화 정도의 거래가 되거든요. 그리고 보물상자를 열었을 때 열 개를 주기 때문에 요거를 하루에 한 번만 먹어도 오백 금화가 생깁니다. 운이 좋아서 하루에 두 개 정도 먹으면은 바로 천 금화가 생기는 거죠. 그리고 여기 갔을 때 한 번씩 주는 게, 어, 요거 상자를 깠을 때 용령신철도 나오거든요. 요거도 아마 서버마다 시세가 다를 텐데 지금 청성, 청룡 칠 서버 같은 경우에는 한 사백에서 오백 금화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아마 도시 서버일수록 요게 더 비쌀 겁니다.
저거를 팔아가지고 그 금화를 충당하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는 재료템을 파는 겁니다. 채광을 해가지고 나오는 요런 강화석, 강화석 같은 거를 팔고, 그 다음에 요런 행운 부적이나 아니면 이런 재료들, 그 여기 보면은 위에 거래소 표시 있는 게 거래소에서 팔 수 있는 아이템들이거든요. 이런 거를 팔아 가지고 저는 금화를 모았습니다. 예, 금화 모으는 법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할게요. 그리고 두 번째, 패키지 추천 좀 해주세요. <laughs> 분명히 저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를 크게 신경을 안 써요. 왜냐면 제가 무과금으로 하니까 패키지 부분은 신경을 안 쓰는데, 물어보셔가지고 패키지를 그 장비, 장비 패키지 사면 됩니다, 이렇게 했는데 이게 없어졌다더라고요. <laughs> 아니, 왜 장비 패키지를 위메이드에서 왜 없앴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패키지를 이렇게 전부 다 한번 봤는데, 사실 육만 육천 원으로 지금 제일 효율적인 그 과금을 하기는 지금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만약에 그나마 좀 효율적이다 하면은 그나마 살만한 게 요 삼만 삼천 원짜리는 금화를 안 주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사면 좀 손해일 것 같고, 그나마 좀 괜찮은 게 요거, 여기 월간 하신 패키지, 이게 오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거를 사면 금화, 금화까지 주니까 그나마 이게 제일 효율적이지 않나 싶기는 한데, 사실 요거를 산다고 해서 화신에서 음, 뭐 보물 이상? 보물 이상의 화신이 나오면 그나마 괜찮은데, 만약에 그거도 안 나온다고 하면은 게임 하는데 그렇게 편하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나마 산다고 하면 요건데, 요거도 별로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. 위메이드님들 혹시 제 영상을 보시면은 칠검오셋 장비 상자 <laughs> 다시 팔아 주셔야 돼요. 간혹 보면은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기존에는 칠검오셋 장비 상자를 팔았는데 지금은 안 보입니다. 저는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세 번째, 동전을 더 많이 버는 방법. 요거도 제가 오늘 실시간 방송하다가 알았거든요. 보통은 탈 것을 요거 봉황개, 황봉개 얘를 끼고 하는데, 얘 같은 경우에는 부자의 기운이라고 해가지고 동전 획득량이 육 점 칠 증가합니다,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밑에 보면은 요 호랑이, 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동전 드랍률이 삼 퍼센트가 증가합니다, 이렇게 돼 있는데, 요거를 제가 요렇게 끼고 실험을 한번 해봤거든요. 근데 실험을 하니까 기존에는 요 사냥을 했을 때 무조건 동전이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. 동전이 안 떨어질 때도 있는데 저거를 끼고 하면은 훨씬 동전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제가 실험을 한 곳이 어디냐, 여기 은행골 마을에서 보통 여기 허수아비 지역, 허수아비 지역에서 한 십 분 정도 사냥하면은 한 칠천 동전에서 팔천 동전이 모이거든요. 그런데 호랑이를 끼고 하니까 거의 한 오 분에, 오 분에 한 오천 원 정도 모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 동전을 조금이라도 많이 벌고 싶다 그러면 탈 것을 호랑이로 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 렙이라 가지고 사냥할 때는 능력치를 많이 올려주는 요, 요 닭 <laughs> 황번개를 끼고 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무과금이 마일리지를 얻는 방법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어떻게 모으냐면 지금 재화에 보면 토벌증표라고 있거든요. 이 토벌증표는 보스를 잡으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 토벌증표를 오백 개를 모아야 돼요. 토벌, 토벌증표를 오백 개를 모으면 여기 증표 교환이라고 있거든요. 여기서 요 상자를 사시면 됩니다. 캐릭터 일 간 한 개. 요거를 사면 표국주화를 백 개를 주고 상자에서 열 개에서 스무 개까지 표국, 포국주화를 줍니다. 요거를 받으면은 여기 투자에 와서 이백 원, 그 이백 마일리지가 되면 요거 이 상자를 까고 이백사십 개에서 이천 개를 줍니다. 그리고 이백이 안 된다. 그럼 일 간을 까서 일 간을 까면 백이십 개에서 천 개를 주거든요. 그러면 무조건 스무 개는 이득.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씩 마일리지를 늘려가면 되겠죠. 이 늘, 늘어난 마일리지로 이런 아이템들을 나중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미르M. 이제 제가 미르엠을 한지 한 이십 일 정도? 이십 일 정도 됐는데 이번에 되게 좋게 업, 업데이트가 된 게 이십구 레벨이 되면 요 화신을 받잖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기존에 고급을 끼다가 화신으로 바꿨는데 확실히 화신을 끼니까 뭐 사냥이나 모든 면에서 좀 편해졌어요. 사냥이나 메인캐를 밀 때 되게 편해졌거든요. 그래서 하지만 확실히 아직 이십구 레벨을 만들기는 좀 어려워요. 어려운데 이십구 레벨이 되니까 좀 사냥도 편해지고 메인캐를 미는 것도 확실히 좀 더 편해졌습니다. 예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